리얼매직 사운드에서 24년 특별하게 준비한 보상 판매 이벤트입니다. 최상급 라인인 울티마 시리즈입니다. 유토피아 M 스피커를 하신 분들이죠. 그분들에 해당하는 그 이벤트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파라멍멍입니다. 작업 이어져 가고 있어요. 자, 투싼 NX4죠. 출고하고 바로 더 뉴 쏘렌토 MQ4 페이스리프트 버전. 자, 크렐 옵션이 있고 프론트 3WAY 스피커, 자, 미드 우퍼, 그 다음 미드레인지, 그 다음 tweeter까지 교체가 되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DSP 앰프는 헬릭스 V8, 바로 요 구성이 들어갑니다. V8 DSP MK2, 그 다음에 미드레인지에 3KM. 야, 저 순정자리에 딱 얘네밖에 안 들어가요. 근데 가격이 비싼 만큼 확실히 효과하니까는 걱정하지 마시고, 그 다음 프론트는 마찬가지로 프론트인데 tweeter mid 우퍼는 K2 모델이 들어갑니다. 요 구성. 자, 빨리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야, 오늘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쏘렌토, 더 뉴 쏘렌토. 번호판을 안 했습니다. 자, 위로 지나갈게요. <laughs> 위로 지나가고, 비그리는 제가 투싼 작업할 때 이미 전원 배선 라인을 다 뽑아놓고 스피커 쪽으로 넘어온 상태입니다. 이제 제가 앰프 작업을 해서 이어가 볼게요. 야, 이게 실내가 화이트네. 역시 밝은 색깔이 이뻐요. 차는 밝아야 됩니다. 저는 밝지 못합니다. 아프다. 어이, 귀여운 애도 있네?
저요?
너 말고.
하하.
네가 귀여워? 자, 어유, 라이언이랑 피치가 있네요. 어이, 이쁩니다. 귀여워요. 모자까지 썼어 아주 그냥. 쏘렌토, 더 뉴 쏘렌토 작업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드 스피커는 지금 교체가 됐고요. 예, K2, 그 다음에 헬릭스 V8 DSP 앰프도 운전석 시트 하단에다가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이제 요거 시트 조립을 하고 나머지 미드레인지 tweeter 지금 비거리가 작업을 하고 있어요. 뭘 고민하고 있는지.
아, 너무 꽉 조여놨어 이거. 기아 이거 뭔지 이거 안 되겠네.
기아 안 되겠네. 바빠 죽겠는데. 자, 작업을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트위터 TKM도 순정 위치에 jack by jack 다 바로 꼽을 수 있게 장착을 했고요. 와, 그 다음에 이 미드레인지. 야, 저희가 쏘렌토 작업을 정말 많이 하잖아요. 이게 구조가 바뀌었네요. 그 계기반이 이 일자 통, 그러니까는 커브드 디스플레이죠. 요걸로 바뀌면서 이 대시보드 구조가 바뀌다 보니까 미드레인지 안쪽 구조까지도 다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냥은 안 들어가요. 그렇게 bracketing을 따로 해갖고 별도의 고정 방식을 사용해서 3KM 미드레인지를 고정을 해드렸습니다. 야, 이건 작업만 또 꽤 걸리네요, 이게. 야, 근데 제가 지금 목소리가 살짝 뭐라 그럴까, 돌아오는 느낌이 드네요. 근데 이게 어둑어둑해지면서 이제 저녁 때 되면 또 잠기기 시작합니다. 이 목감기, 환장하겠어요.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길. 빨리 조립을 하고 정밀 사운드 세팅 후에 그 다음 뵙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체됐습니다. 예상 시간보다 지금 1시간 더 넘게 걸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은 빨리 들어보겠습니다. 이 쏘렌토, 더 뉴 쏘렌토에 장착된 거는 헬릭스 V8 DSP 앰프, 그 다음에 ES165K2 포칼 스피커랑 미드레인지가 포칼 3KM이 적용된 겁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자, 순정이랑은 비교 자체가 안 됩니다. 자, 이제 더 뉴 카니발 크렐, 더 뉴 쏘렌토 크렐 똑같이 이제 그러니까는 신형이죠, 지금 바뀌었는데 두 대가 좀 틀리네요. 서로 또 달라요. 이 같은 크렐이라도. 여하튼 세팅하는데 조금 애 좀 먹었습니다. 그래도 결국에는 밸런스를 다 맞춰냈다는 거. 그래서 한 세팅 시간에 한 1시간 정도 걸렸어요. 그러니까 위상이나 이런 거를 정확하게 잡아내야 되는데 그 라인을 잡는데 좀 시간이 소요가 됐습니다. 이게 처음에 제가 이제 그 위상 잡을 때 테스트를 여러 번을 하고 요런 저런 값을 대입을 한 다음에 이제 평균 값을 구하는데, 이걸 구해 놓으면은 다음에 더 뉴 쏘렌토가 또 들어왔을 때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디서 어디를 어느 정도 꺾어야지 그 라인이 맞아 들어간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부터는 세팅 시간이 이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보컬, 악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좀 댄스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안 들어보던 거를 좀 골라볼게요. 자, 출발! 녹음 볼륨은 20에서 25 정도 왔다 갔다 해보겠습니다. 자, midwoofer와 서브우퍼가 어떻게 달라붙는지.
The boat rides we would take, the moonlight on the lake, the way we danced and hummed our favorite songs.
깔끔하죠?
The things we did last summer, I'll remember all winter long. The midway and the fun, the Cupid dolls we won, the bell you rang to prove that you were strong. Ding dong. The things we did last summer, I remember.
자, 다음 곡 짧게 짧게 가보겠습니다. 빨리빨리 끝내야 되기 때문에. 자, 오랜만에 헌터.
Come on over, my sporting friend. Bring your favorite weapon. Show me how you make your mark from the whistle in the wind to the center of the heart. The moon is full, the night is clear. Hunting season is drawing near. Show me how you claim your ground. Pull the arrow back, take one down, and maybe tonight, maybe you'll show what you feel behind your bow, and maybe I'll go hunting too. Down in the valley.
깔끔하게 맞아 들어가죠? 아, 밸런스 상당히 잘 맞았습니다.
When the night has come and the land is dark and the moon is the only light we'll see. No, I won't be afraid. No, I won't be afraid. Just as long as you stand, stand by me. So darling, darling, stand by me. Oh, stand.
좋아요. 잘 나와요. 자, 무대감을 맞추니까는 자, 다 시선으로도 느껴집니다, 이게.
야, 밸런스 맞추기 힘든 만큼 잘 맞춰 놓으니까는 정말 잘 나옵니다.
It's close to midnight. Something evil's lurking in the dark. Under the moonlight, you see a sight that almost stops your heart. You try to scream, but terror take the sound before you make it.
자, 오랜만에 유어스. 야, 이거 예전에는 정말 많이 담아드렸었는데 오랜만에 담네요. 근데 오늘 목소리가 조금 약간 풀리는 것 같은데 살짝 잠기는 느낌은 있는데 좀 풀리기 시작했어요.
Even when the darkest clouds are forming,
역시 사람은 일을 해야 되나 봐요.
they can never scare my love away. And even when you feel the fight is over, oh, I will fight forever and a day. So if ever you have ever doubted that I'll be around, if you have ever questioned my love, then try to think about this moment when you feel alone. I swear my heart is always with yours.
와, 잘 맞아 들어갔습니다. 역시 고생한 만큼 결과물이 이렇게 나와주면은 저도 기분 좋고 차주분께서도 기분 좋으실 테고. 자, 이만 마지막 곡을 전해드리면서 파란멍멍은 이제 다시 다음 작업을 위해서 지금 오후 6시인데 저 밖에 지금 와 있습니다. 아이고야. <laughs> 자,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파란멍멍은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더 뉴 쏘렌토 크렐 옵션도 그냥 듣지 마시고 아쉬운 분들 언제든지 리얼매직 사운드로 문의 주시면은 파란멍멍이 아주 친절하고 <laughs> 친절하고 멋들어지게 사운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아, 이러고 나서 마지막 곡이 딱 항상 나와야 되는데 왜 갑자기 목이 또 잠기기 시작할까요? 아, 여러분들 꼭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고생하지 마시고, 요즘 감기가 독하다고 그러긴 하던데. 아, 오랜만에 댄스를 뭘 담아드려 볼까요? <clears throat> MP3도 한번 담아드릴게요. 어우. 자, 파란멍멍은 물러가 보겠습니다. Volume up, volume up.
다른 것도 하나 더 넣어드릴게요. 신나는 베이스도 있으니까는. 자, 순정 서브우퍼 갖고도 이 정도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Hot sun beating down, burning my feet just walking around. Hot sun making me sweat. Gators getting close, hasn't got me yet. No, I can't dance, I can't talk. Only thing about me is the way that I walk. No, I can't dance, I can't sing. I'm just standing here selling everything.